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그러자 마르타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드렸다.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게 내버려 두는데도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대답하셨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은 오랜만에 <clears throat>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내려와도 되죠? 감사합니다. 혹시 비 피해는 없으신가요? 어우, 다행이시네요. 그래도 피해가 없으면 또 우리가 하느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고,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사는 집에 물이 샜었어요. 이렇게 그냥 뚝뚝뚝뚝뚝 물이 떨어져 갖고 항상 여기다 이렇게 큰 바구니를 이렇게 받아놓고 여름에 살았던 기억이 있는데, 올해는 분명히 수리를 안 했는데 물이 안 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웬일일까 생각을 하면서, 아, 우리 또 여주성당 교우분들이 또 저 불쌍한 거 알고 또 많이 기도해 주셨나 보다 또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가운데 비 안 맞고 또 이렇게 일주일을 버틴 것 같습니다. 또 아마 우리 밑에 지방에 계신 분들은 또 비 피해가 많다고 하시죠. 또 우리가 작은 정성이나마 우리의 조그만 기도를 통해서 그들에게 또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분들을 또 기억하고 또 그분들 위해서 작은 기도라도 한 번씩 꼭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마르타와 마리아에 관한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해주고 계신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것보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말씀하십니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삶은 매일같이 선택의 삶에 놓여 있는 것 같아요. 무엇을 선택할까 항상 고민해야 되죠. 밥 먹는 거 하나조차도 뭘 먹어야 될지 고민해야 되고, 내일은 뭘 입어야 될지도 고민해야 되고, 또 내일은 어떻게 일을 해야 할지 항상 선택의 여정에 우리는 서 있어요. 우리 교우분들도 이 시간에 이곳에 오셔서 이렇게 미사를 하고 계신데 그냥 오신 거 아니죠? 이 미사를 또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죠? 이 더운 날 집에 있으실 수도 있고 그냥 놀러 가실 수도 있고 한데도 또 이 미사를 선택하고 하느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사실은 분명 이 자리에 와 계실 겁니다. 예전에 어떤 프로그램에서 이걸 조사한 적이 있어요. 짜장면 100그릇을 놓고 짬뽕 100그릇을 놓고 학생들 100명을 데려다 놓고 먹고 싶은 거 하나만 선택해서 가져가라. 누가 이겼게요? 짬뽕이 좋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짬뽕. 나는 짜장과 짬뽕이 있으면 짬뽕을 먹겠다. 네, 높이 드셔도 됩니다. 괜찮아요. 네, 그럼 내리시고 짜장면을 먹겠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오, 짜장면이 압도적이시네요. 그 조사에서는 어떻게 나왔냐면 51대 49로 짜장면이 이겼다고 그래요. 네, 신기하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 중국집만 가도 고민을 하게 돼요. 뭘 선택해서 먹어야 할까? 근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선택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선택에 따른 포기라는 게 있습니다. 포기. 짜장면을 먹으려면 짬뽕을 포기해야 되고, 그죠? 짬뽕을 먹으려면 짜장면을 포기해야 돼요. 사실 여러분들도 지금 이 자리에 미사를 오셨지만 미사를 오심으로 인해서 포기한 게 너무 많으시죠? 뭘 포기하셨어요? 집에서 누워있는 것도 포기하셨죠. 집에서 편하게 쉬는 것도 포기하셨죠. 핸드폰 보고 싶은 것도 지금 포기하고 계신 거죠. TV 보고 싶은 것도 포기하신 거죠. 사실은 우리가 생각을 못해서 그렇지 뭐 하나를 선택하려면 수많은 것들을 포기할 수 있어야 돼요. 즉, 아무런 포기 없이 무언가를 선택한다는 것은 사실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렇게 사제로 간당간당하게 <laughs> 살아가고 있지만 저의 그 신앙에 정말 최대의 고비가 온 적이 있었어요. 언제였냐면 10살 때, 첫영성체할 때 진짜 큰 고비가 왔었어요.
제가 외우는 걸 잘 못해요. 근데 사도신경 왜 이렇게 긴 거야? 주님의 기도도 왜 이렇게 긴 거야? 거기다 성모송, 영광송, 묵주기도 10계명까지 외우라고 그래요. 저는 지금도 10계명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린 친구들이 신부님 10계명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인터넷 찾아봐. 다 나와. 왜 그걸 신부님한테 물어보니? 라고 얘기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외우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때 신앙에 큰 위기가 닥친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위기는 뭐였냐면 꼭 첫영성체 교리하는 교리 시간에 만화 영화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뭐 인터넷 같은 게 없으니까 다시 보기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 만화 영화를 못 보고 다음날 학교를 가면요, 애들하고 말을 못해요. 애들은 다 그 만화의 뭐 주인공이 어땠다, 내용이 어땠나 막 얘기를 하는데 저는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만화를 선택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안 가려고 집에 TV 앞에 붙어 있으면 결국 이제 저희 어머니가 저를 붙잡고 질질 끌어가면서 성당에다 갖다 놓으면 그때부터 이제 수녀님이 또 못 외웠다고 혼내다가 그 또 못 외워갖고 이제 막 기죽어 있는데 나가다가 학사님한테 걸려갖고 또 못 외웠다고 혼나고, 그래서 저한테는 절체절명의 신앙의 큰 위기가 10살 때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도 무슨 생각을 했냐면 망화를 선택하고 싶은 마음이 사실 더 컸었어요. 어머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성당을 갔지만, 근데 막상 한 30년 뭐 이렇게 지나갖고 지금 그때를 생각해 보니까 그때는 나의 선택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았는데 막상 30년이 지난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래도 어머니한테 끌려가서 성당에 앉아 있었던 그 선택이 지금의 나를 더 행복하게 해주고 있구나. 또 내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더 큰 힘을 신앙 안에서 발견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그때 어머니 덕분에 끌려갔던 그 선택이 그래도 참 너무 좋았던 선택이구나. 좋은 몫을 선택했던 거구나. 근데 사실 우리는 신앙의 선택을 할 때마다 항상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신앙의 선택은 당장 뭔가 좋은 게 와닿지 않아요. 하느님께 기도하지만 별로 응답이 있는 것 같지 않고 내 삶이 별로 변하는 것 같지 않고, 신앙을 선택하다 보면 남들이 다 하는 재밌는 것들 포기해야 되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그죠? 성당에서 맨날 무슨 얘기예요? 용서해라, 사랑해라, 희생해라, 봉사해라. 그런 얘기만 하지 어디 나가서 놀아라, 재밌게 어디 가라 이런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신앙을 선택하면 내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선택하기 싫어져. 그래서 신앙을 포기하고 다른 걸 선택하고 싶은 마음이 사실은 더 큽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그래요. 근데 막상 2년, 3년, 5년, 10년이 지나서 그때 일을 생각해 보게 되면 그래도 신앙을 선택했던 내 자신이 잘했구나, 좋은 몫을 선택했구나 라는 걸 느끼는 순간이 한 번쯤은 있으셨을 거예요. 그만큼 신앙의 선택은 방금, 지금 당장 뭔가가 오는 게 아니라 항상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또 내가 뭔가를 느끼고 있을 때 그제서야 비로소 내가 얼마나 좋은 몫을 선택했는지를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나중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맨날 용서하고 사랑하고 자비 베풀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내 인생 너무 억울해. 사실 이것들을 선택하기 위해서 나는 다른 많은 것들을 너무 많이 포기했어. 재밌고 행복하고 뭔가 선정적이고 이런 것들 다 포기하고 살았어. 근데 막상 내가 이제 정말 죽음이, 그죠? 죽음이 언젠가는 찾아올 텐데 내가 이제는 정말 죽는구나 라고 느끼는 그 순간 나의 인생을 뒤돌아보게 되면 그래도 내가 잘하지 못했지만 희생하고 봉사하고 사랑하고 용서하려고 했던 그 선택의 삶이 그래도 더 좋은 몫이었구나 라는 거를 분명히 우리는 깨닫게 될 겁니다. 그만큼 신앙의 깨달음은 희생을 요구하고 포기를 요구하지만 결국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우리에게 참 기쁨과 참 행복을 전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좋은 몫을 선택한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교우분들 주일에 이렇게 미사 오실 때마다 아유 다른 사람들 다 노는데 나고 성당 가야 되는 선택을 해야 되나? 라고 고민되실 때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그 고민이 그 당시는 희생을 요구하는 고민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가장 좋은 몫을 선택하는 가장 행복한 선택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신앙 안에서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분들 성당 오는 거 힘들어하지 마시고 행복해 하시고 또 그 안에서 많은 기쁨들을 꼭 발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 5시 미사 최대한 빨리 끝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행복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면서 시계를 보면서 제가 미사를 해요. 그래서 저 시계가 40분이라는 시간을 가리키기 전에 꼭 끝내야겠다. 그리고 40분이라는 시계가 딱 제 눈에 보였다. 그러면 저는 황신부님께 달려가서 고해성사 할 거예요. 100명이 넘는 신자분들께 분심을 주고 제가 죄를 졌습니다 라고 하면서 고해성사를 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많은 말을 하고 싶지만 20분이 되면 더 늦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강론도 오늘 하루를 생각하면 뭐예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 교우분들도 뭔가 1, 2분이라도 일찍 끝나면 뭔가 내가 좋아한 것 같잖아요. 그죠?
아, 솔직히 그러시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벌써 20분이야. 큰일 났다. 그래서 이 좋은 선택의 몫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들지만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자리에 모여서 하느님과 함께 하고 있다는 것. 그것을 잊지 마시고 정말 앞으로도 더 좋은 몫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될 수 있도록 하느님께 기도해 갈 수 있는 그러한 소중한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럼 여기까지만 딱 얘기하고 끝낼게요. 40분 되기 전에 끝내야 되니까 아셨죠? 네, 모두 일어서셔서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